지난 5월 17일 발생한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화재로 1만 4천여 건이 넘는 주민 피해가 접수됐고 약 2,500여 명의 노동자가 생계 위기에 직면했다. 이로 인해 지역경제 전반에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다. 불은 진화되었지만 해결해야 할 과제는 첩첩산중이다. 첫째, 명확한 화재 원인 규명이 필요하다. 금호타이어 광주공장은 이번 화재 이전에 사전 징후가 있었다. 2년 전 광주시 점검에서 개선 권고 9건이 내려졌고 문제가 된 설비에서 과거에 불이 났던 사실도 확인됐다. 2023년 한국타이어 대전공장 화재 수사 결과는 허무하게도 원인 불명이었다. 반복되는 타이어 공장 화재와 잇단 경고음에도 왜 화재를 예방하지 못했는지 명확한 진상 규명이 있어야 합니다. 둘째, 금호타이어 대주주인 더블스타는 고용안정을 포함한 광주공장 정상화 계획을 신속히 발표하라. 2년 전 한국타이어 화재 이후 발생한 인력 전환 배치와 명예퇴직, 독고사직의 사례는 금호타이어와 협력업체 노동자를 더욱 불안하게 하고 있다. 이미 최종 합격자 발표를 앞둔 금호타이어 생산직 지원자 51명에 대해 입사 절차 잠정 보류를 통보했고 곧 면접을 앞둔 일반직 지원자들의 채용 절차 전면 중단된 것으로 알려졌다. 그럼에도 금호타이어 사측은 구체적 피해 내역 확인 후 광주공장 재건 및 이전을 포함한 대책을 강구하겠다는 여유로운 입장만 풀이하고 있다. 금호타이어 대주주인 더블스타는 공장 정상화를 위해 광주공장 재건과 이전에 대한 입장과 구체적 계획을 조속히 밝힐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셋째, 지자체와 정부의 신속한 고용위기지역 지정을 촉구한다. 노동자들의 생계위기에 대한 현실적인 대책이 필요하다. 금호타이어 노동자는 묵묵히 일했을 뿐 책임이 없다. 공장을 정상화하기 위해서는 최소 1년 8개월에서 최장 3년 이상이 소요될 것으로 본다. 무엇보다도 당분간 일자리가 멈춰선 2,500여 노동자들은 생계위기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 다음 달부터는 불안정한 휴업수당으로 생활해야 한다. 그마저도 보상받지 못하는 화물 노동자와 협력업체 직원들에게 생계는 당장 발등에 떨어진 불이다. 범정부 차원의 지원이 절실하다. 신속한 고용위기지역 지정을 강력히 촉구한다. 넷째, 금호타이어는 주민의 건강과 안전, 실질적 피해 대책을 마련하라. 금호타이어가 주민 일상회복을 최우선 과제로 내세우며 진행하고 있는 화재 수습은 지역 주민에게 전달, 담수차를 이용한 도로에 남은 분진 제거 작업, 그리고 주민들이 이용하는 공공기관 청소를 위한 자원봉사자 운영이 전부다. 정작 1만 4천여 건이 넘게 접수된 주민들의 안전과 건강에 대한 피해 대책은 뒷전이다. 금호타이어는 주민의 건강과 안전을 책임질 실질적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 다섯째, 광주시와 광산구는 지자체 차원의 노동자, 협력업체, 골목 상권 지원책을 강구하라. 노동자들은 고용과 생계, 지역경제 약화가 예상되면서 광주 시민들은 불안하다. 그 어느 때보다 책임있는 행정당국의 역할이 요구된다. 금호타이어는 연간 매출이 4,500억에 달하고 광주공장은 전체 생산량의 20%를 담당하고 있다. 수백 개의 협력업체와 수천 명을 고용하고 있는 지역경제의 핵심 동력이다. 핵심 동력이 휘청이면서 중소협력업체들의 줄도산 위기와 조기 유치로 인한 골목 상권 피해가 예상된다. 그러나 화재 이후 행정당국의 대응은 광주 시민들의 고개를 갸우뚱하게 하고 있다. 광주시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화재 이후 대기 공기질 논란은 계속되고 있다. 특히 박병규 광산구청장은 노동자 고용 불안을 확산시키는 금호타이어 구조조정을 언급하며 노동자의 강력한 반발을 불러일으켰다. 사과를 요구하는 노동자들에게 생뚱맞게 노조도 화재 피해 책임이 있다며 광주 시민에 대한 노조 사과가 먼저라며 공산은 노동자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모습을 보여 실망을 주고 있다. 행정당국은 시민의 건강과 안전, 고용안전을 최우선에 두고 책임있는 행정을 펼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광주지역 노동시민사회는 오늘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금호타이어 화재 피해 대책 마련을 위한 공동대책위원회를 구성한다. 신속한 피해 복구, 노동자 생계대책과 고용의 위협 없는 신속한 공장 정상화를 위한 전 시민적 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쳐나갈 것이다.